5, 4, 3, 2, 1.
그래도 광민님이 좀 신경 써주세요.
2.
공포의 균열.
역삼 쪽에서 네모 쪽 방향으로 이동할 겁니다.
멸종의 날개. 지옥강철 학살.
레이저 나오실 거고, 원딜분들 바닥 쪽에서 자리 잡으시고,
지옥강철 학살. 고뇌의 광선. 지옥광선.
레이저 조심, 브레스 조심, 브레스 조심. 네모 쪽으로 위치해 주시고, 조금 라인
공포의 균열. 지옥강철 학살. 멸종의 날개. 지옥강철 학살.
살짝 당겨주시고,
고뇌의 광선.
레이저 잘 지우시고,
고뇌의 광선. 지옥광선.
브레스 조심. 자, 다시 역삼 네모 위치 바뀌었습니다. 다시 역삼 쪽으로 오시면 되고, 대기.
공포의 균열.
너무 겹치게 깔지 마세요. 앞뒤로 깔지 마세요.
멸종의 날개. 지옥강철 학살. 고뇌의 광선. 지옥강철 학살.
Trinket ready. 2. 3.
지옥광선.
다시 역삼 네모 쪽으로 자리 바꿨고, 역삼 네모 쪽으로 위치하세요. 여러분들 앞쪽에 있을 필요 없어요. 자, 당겨주고
공포의 균열. 공포의 균열.
바닥 잘 까시고,
멸종의 날개. 균열화살.
<coughs>
고뇌의 광선.
제집 한번 올릴게요.
지옥광선.
레이저 하나 같이 들어가고, 여러분들 살짝 내리시고요.
공포의 균열.
바닥 잘 까시고.
멸종의 날개.
이거 바닥 지우는 위치가 동서남북 다 있어서 산길을 좀 골고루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마무리 되는 대로 입처럼 빠르게 피해주시고
고뇌의 광선.
마무리 할게요. 융합체부터 갈게요.